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1장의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문제로 가득 찬 교회였습니다. 그 문제로 가득 찬 교회를 사도 바울은 수술을 하는데 어떻게 수술을 하는지 그 환부를 도려내고 그 문제 많은 교회를 처방하고 또 말씀으로 든든히 세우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하고는 좀 다른 방식으로 교회를 처방하고 교회를 수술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문제 하나하나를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 바뀌어진 신분, 약속을 기억나게 하고 다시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이것이 잘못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이 문제는 이것이 잘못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가 아니라 바뀌어진 성도라는 신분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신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사도 바울이 문제 많은 교회를 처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정말 문제투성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런데 성령의 감동으로 처방하는 방법인데, 교회 여러분, 이 고린도서를 통해서 문제 많은 교회를 접하게 됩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나 우리의 삶이나 우리도 성도지만 얼마나 방황합니까? 얼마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방황하지만 십자가 항구라는 방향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계속 방황해요. 갈등해요. 문제가 많아요. 그런데 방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 십자가 항구라는 방향 안에서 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다른 것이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교회도요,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십자가 항구로 가는 방향 가운데 있다는 것. 이것을 믿으시라는 겁니다. 지금 보면 우리 교회, 내 가정, 내 모습 책망할 것이 엄청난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문제투성이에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1장 8절 말씀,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복음입니다. 희망 고문이 아니고요, 약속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자, 교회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라입니다. 복음의 본질, 변두리 말고 주변 말고 핵심, 급소, 복음의 핵심에 집중하라, 본질에 집중하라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교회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장 2절, 사실은 오늘 본문은 8절 9절만 함께 봉독했지만 오늘 사실 전체는 1절부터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이 고린도전서라는 편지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고린도 교회는 문제투성입니다. 정말 문제로 꽉 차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 교회죠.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이 공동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이거 너무 자가당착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내가 노력해서 거룩해진 것이 아니라 또 부르심을 입었다 그래요. 성도로 부르심을 내가 투쟁해서 내가 노력해서 거룩한 성도로 내가 그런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고요. 수동형을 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거룩하여지고 또 성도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교회 공동체에 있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 거룩하다고 하나님께서 여기는 자들이 있는 이 교회 공동체는 전적으로 수동형입니다. 성도의 노력과 성도의 열정으로 되어진 공동체가 아니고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의 본질을 정확히 해야 합니다. 교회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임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시스템이나 외형적 구조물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거룩이라는 뜻은 구별됨, 그렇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성을 상실하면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로 모이고 있지만, 그렇지만 구별됨이 없으면 세상에 했던 거 똑같이 교회에 와서 하고 교인들끼리 하고 그렇게 되면 그 거룩성을 상실하면 크리스찬이라고 불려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거룩성은 구별됨이라고 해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고립되어 있든지 아니면 무인도에서 홀로 살아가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시장 장터에서, 부패함 속에서, 죄악 속에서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안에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이 땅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도의 나태와 게으름이 뭔지 아십니까? 편하니까 교인들끼리만 친해요. 이 교인들끼리와 교제하는 게 얼마나 쉽습니까? 바로 이게 나태와 게으름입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나의 교제의 폭이 아는 사람이라곤 교인들뿐이 없어요. 이거 자랑입니까? 흉입니까? 성도들이요, 교제의 폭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요, 교인들만 알아서는 안 돼요. 교회 밖에서, 성도 밖에서의 이 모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교인들끼리 편하게 해서 여기에서만 교제의 폭이 이루어진다면 정말 이것은 성도로서 나태와 게으름입니다. 회개하셔야 돼요. 교제의 폭이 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전도하죠. 그래야 내가 선교하죠. 그래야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지금 파라과이에 살아가고 있죠. 특별히 아순션 근교에서 우리 교회도 있습니다. 특별히 하는 교회가 거의 90%의 교회가 사시장 근처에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터전이 이제 55년이 되는데 이민, 파라과이 이민 다 그 사시장 주위에 모여 있습니다. 처음에 삶의 터전이 거기였습니다. 거기서 먹고 거기서 생존하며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유학 보내고 또 삶을 일구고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사시장 근처에서 살되 우리의 사고는 사시장이란 이곳을 엑서더스, 여기서 출애굽해야 됩니다.
여기만 벗어나면요, 정말 파라과이는 넓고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파라과이는 한반도에 남북한 합친 거의 2배입니다. 근데 인구는 800만 뿐이 안 돼요. 굉장히 우리가 선점할 땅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도의 나태와 게으름은 정말 이거는 죄인데 나 있는 곳에서만 머무르는 것입니다. 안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승천하시기 전에 대사명, Great Commission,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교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뭐 제자 양육하고 그것이 그 교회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회사 설립하세요. 거기서 많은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직원들과 함께 말씀으로 회사를 키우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키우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시스템으로 그 회사를 운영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놓고 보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를 주고가 무엇입니까? 물속에 들어갔다 다시 살아나온 거. 그 안에서 세례를 경험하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께서 붙여준 사람들과 함께, 와, 새로운 세상이다. 와, 이렇게도 이 회사가 운영이 되는구나. 하나님의 시스템 안에서, 말씀 안에서 했더니 십자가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 모습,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에게 분부한 것은 무엇입니까? 순종, 말씀의 순종, 가르쳐 말씀을 순종하게 하는 거예요. 그 직장에서, 일터에서, 그 선교지에서. 파라과이는 넓고 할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만 안주하면 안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바로, 자 보십시오. 이 문제 많은 교회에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문제 많은 교회를 보냐 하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모인 고린도 교회 교인들아. 보는 게 달라요. 문제 투성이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고요. 아니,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구별되어 성도로 불러주신 공동체라는 의식을 갖고 지금 편지를 쓰는 겁니다. 오늘 제목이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라. 두 번째, 본질을 아셔야 돼요. 예배의 본질입니다. 교회는 예배가 있죠. 이 본질, 과연 예배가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도 다 이렇게 주일 예배에 참석하셔서 예배를 드립니다. 또 인터넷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거룩한 성도들이 드리는 참다운 예배는 거룩성과 무관할 수 없습니다. 거룩성과 무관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힘과 예배의 힘은 외형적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에 있습니다. 거룩성에 있습니다. 이것이 구별됨, 세상과 구별됨. 여기에서 교회의 힘이 있는 거고요. 예배의 힘이 있는 거고요. 말씀의 힘이 있는 겁니다. 외형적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교인 수가 얼마나. 지금 교회의 문제가 숫자가 너무 없어서 문제입니까? 아니면 헌금이 너무 적어서 문제입니까? 우리 교회는 하는 일이 없어서 문제입니까? 아니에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과연 예배 가운데 거룩성이 있느냐, 구별된 거룩성이 있느냐, 세상과 다른. 세상과 구별된 힘이 세상을 변형시키는 동력이 되는데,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없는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 힘이 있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못하나요? 거룩성이 구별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한 신문사에서, 기독교 신문사에서 조사를 했답니다. 너무나 많은 개신교 교인들이 천주교로 개종하는 거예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가장 큰 이유가 명품성, 예배의 명품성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 싸구려 같다는 거예요. 예배가 싸구려 같다는 거예요. 그래도 저쪽에 가면 그 예배가 그 장엄하고 웅장하고 경건하고 복음에서 벗어났지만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새겨들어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란 나를 하나님께 드림입니다. 드린다. 나를 드린다. 구약시대의 사람들이 자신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것처럼 온전하게 나를 하나님께 드림. 바로 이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나의 모든 죄가 제물이 피를 흘림으로 그것이 제물이 되잖아요. 예배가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나의 비참함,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니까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쓰레기예요. 그 거룩함, 그 정결함, 그 성결함의 거울에 나를 비춰보니까 아, 내 모습이, 주님, 난 주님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드림, 이것이 바로 예배예요. 드림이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함, 자기를 부인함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를 통해서 내가 죽는 시간입니다. 내가 죽는, 제물을 드리는 것처럼, 양과 소를 드리는 것처럼 나를 죽이는 시간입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시간입니다. 내가 발가벗겨지는, 그래서 그분이 긍휼의 옷으로 덮여주심을 입는 시간입니다. 입혀지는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말씀 앞에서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는 시간입니다. 내 것은 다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과 말씀과 비전과 꿈으로 채우는 시간. 자기 부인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의 영적 접촉에서 하나님의 비전과 방향과 힘을 얻어 세상으로 나가는 그래서 이 교회의 문턱을 넘어서면서 분리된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예배자로, 사명자로 살아가는 그 삶, 이어짐, 이어짐. 교회와 세상이 이어짐, 예배자로, 사명자로. 이것이 예배의 본질입니다. 이 본질을 회복하셔야 돼요. 오늘 제목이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라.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본질이 무엇이에요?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책망을 받을 것이 없어요. 흠과 티가 하나도 없어요. 정결해요. 깨끗해요. 내가 정말 그렇습니까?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내가 정결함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나의 모든 죄값을 치르신, 그래서 나의 죄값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를 보고 나를 정결하다, 깨끗하다 여겨주시는 거예요. 의롭다 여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여겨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재림의 예수님이 오실 그날까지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흠과 티로 범벅이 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정결한 옷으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언제까지? 그리스도의 날까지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복음 안에서 이렇게 은혜 받은 자로, 자유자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자유의지로 천사가 타락한 게 사탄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취소되지 않지만은 자유의지로 천사가 타락한 게 사탄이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구원은 취소되지 않지만 내가 타락하면 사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자유의지 속에서.
이렇게 복음의 은혜를 입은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복음 안에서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오늘 9절 말씀, 너희를 불러, 우리 성도들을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미쁘시도다. 신실하시도다. 우리를 그 끝날까지 견고케 하시는 것도 감사한데, 우리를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교제케 하신대요. 교제케, 사귀게 하신대요. 언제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할렐루야죠. 그래서 예수의 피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것이 놀라운 복음입니다. 이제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아멘, 아멘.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교회의 본질, 성도의 본질, 복음의 본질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본질에 충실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복음 안에서 자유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